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자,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남조선의 S클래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플래그십 세단이었던 뒤에 보이시는 현대의 에쿠스 신형 모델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4년에 생산한 2015년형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쉬운 유사고로 표시가 되지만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뒤쪽 리어 휀다 한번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오일류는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이 모델이 에쿠스 신형의 마지막 생산 연식의 모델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넘어가면은 EQ900으로 넘어가는 해에 생산이 됐던 바로 그 차량이고요. 이 뒤로는 더 이상 에쿠스 신형이 나오지 않는다. 마지막 에쿠스 신형 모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 차량 신차 판매 가격 꽤 높았던 약 7,800에 육박을 했던 차량이고, 차량이 등급이 그래도 꽤 괜찮은 등급이에요. 마지막 생산 연식에다가 등급이 프리미엄 등급이면은 전방 운전석 쪽으로는 들어가야 되는 옵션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때려넣는 그런 옵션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현재 차량의 판매 가격은 1,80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에쿠스는 이게 등급이 높구나 낮구나를 어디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냐면은 바로 이 헤드라이트에서 먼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 등급이 꽤 괜찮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순정형 39 HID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주간 주행등 들어가고요. 거기에다가 안개등까지 LED로 들어가는 차량. 딱 앞에서 보셨을 때 에쿠스는 누런빛이 난다 이러면은 등급이 좀 낮구나, 혹은 3구가 아니고 1구 제논 램프 하나만 딱 들어가면은 아, 이거 등급이 굉장히 낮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전면부가 전부 다 LED 조명을 쓰고 있다 이러면은 거기서부터 아, 이 차 등급 꽤 괜찮구나 이렇게 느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에쿠스만의 엠블럼 지금 예쁘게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기본 컬러는 펄 들어가지 않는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를 사용을 하는 차량입니다. 지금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휠 스크래치 뭐 없다시피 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플래그십 세단에서 많이 볼 수 없는 그 옵션 썬루프가 순정으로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부 쭉 보게 되면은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이 차량이 뭐 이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가 있으면 굉장히 눈에 잘 띄는 색상인데 지금 문콕은 하나 정도는 살짝 보이기는 해요. 하지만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전혀 보이지 않는 아주 깔끔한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델들이 하나의 또 큰 장점이 뭐가 있냐면은 여기 리어 등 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조등이 들어가잖아요. 이 보조등이 면발광이에요. 다른 차량, 이 앞전 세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이 면발광 마감이 되는 게 아니고 LED 마감이 되고요. 이 마지막 모델들은 여기가 면발광 마감이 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비싸 보이는 그런 리어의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뭐 VS380 에쿠스에서 가장 많이 출고를 했던 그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 트렁크 사이즈, 에쿠스는 볼 때마다 감탄을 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플래그십 세단치고 진짜 트렁크를 정말 크게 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골프백을 3개 이상 기본적으로 편하게 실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가 크다 보니까 가정에서 그냥 패밀리카로 편하게 쓰실 분들도 이 차량 보시면은 괜찮은 그런 차량입니다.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도 보게 되면은 조수석 측면부에서는 문콕 안 보여요. 데미지, 스크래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지금 기본적으로 컬러가 블랙 컬러를 쓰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광이 또 잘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이 차량 지금 현재 광 상태는 준신차급에 달하는 그런 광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옵션 굉장히 많습니다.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1, 2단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머리 받침 이렇게 포함을 해가지고 전부 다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이 밑으로 보시면 도어 스쿠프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차량 측후방 감지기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들어가는 차량이고 차량 HUD, 순정 HUD가 이쪽으로 또 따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렇게 들어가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이쪽으로 이렇게 따로 들어가는 차량이고, 트렁크 버튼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쪽으로 전자 파킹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핸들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이쪽으로 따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순정 썬루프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썬루프가 열리고 그리고 닫힐 때 레일과 모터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틸트까지 완벽하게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이 차량이 특이점이 뭐가 있냐면은 위쪽 지금 천장 마감이요. 원래는 지금 스웨이드 마감으로 마감이 돼야지 맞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엠보싱 마감 처리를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따로 한 번 더 해두신 그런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 조금 더 이제 안락하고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천장 위쪽에서 발생할 수 있는 풍절음을 최대한 줄이기 때문에 실내가 다른 에쿠스보다 조금 더 이제 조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앞뒤로 올라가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해가지고 미디어 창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아날로그 시계, 이렇게 신형 시계, 네모난 시계가 들어가고요. 구형은 동그란 게 들어가고 신형이 네모난 게 들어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우드 그레인 또한 지금 구형 같은 경우에는 밝은 우드를 쓰고요. 신형은 어두운 우드를 씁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시스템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에쿠스 신형 중에서도 준신형 모델에만 들어가는 전자기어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모드, 스노우 모드, 노멀 모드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는 차량이고요. 오토 홀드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DIS 조이스틱 조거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에 필요한 옆에 보시면 버튼들이 쭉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통풍 3단씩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열선도 양쪽으로 3단, 리어 커튼 버튼 이쪽에 따로 마련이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리어 커튼 작동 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레인 센서 들어간 오토 와이퍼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양쪽으로 이쪽에서는 핸즈프리, 이쪽에서 미디어 따로 만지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 차선 이탈 방지는 이쪽으로 또 따로 핸들에 달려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정확한 키로수가 17만 7,431km, 약 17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인데요. 에쿠스 치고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저도 계속 이제 놀래고 있는데, 원래 에쿠스라고 하는 차량이 휘발유 연료를 사용을 하고 플래그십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정숙한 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제 깔고 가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몇 대의 에쿠스와 비교를 해본 다음에 이 차량으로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엔진 소음이 그냥 없어요. 실내에서 전혀 소음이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요. 심지어 시동이 걸려있다 안 걸려있다를 제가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는데 에어컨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아, 시동이 걸려있구나 이 정도까지 느끼는 차량이에요. 엔진 컨디션은 정말 좋은 것 같고 뒤쪽 후석 모니터가 이 차량에 또 있어요. 뒤쪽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에쿠스 뒷좌석에 탑승을 해봤고요. 에쿠스 당연히 뭐 아시는 것처럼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차량이 뒤쪽에 지금 옵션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가 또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를 앞으로 쭉 다 밀고, 그리고 등받이 조절 따로 가능하고요. 이 정도로 편안한 포지션을 지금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뭐 당연히 저도 에쿠스라는 차량을 자가용으로 운행을 해봤고 그 전에도 많이 취급을 이제 해봤던 사람으로서 에쿠스의 이 뒷좌석은 웬만한 고급 브랜드, 그러니까 독일 차량의 플래그십과 비교를 했을 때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에요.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시트 포지션, 전동 시트로 앞으로 밀게 됐을 때 포지션은 타 브랜드보다 에쿠스가 훨씬 편한 그런 포지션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사이드 커튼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송풍구는 총 4개, 가운데 2개, 그리고 필러 송풍구 2개까지 해가지고 총 3존에 송풍구가 배치가 되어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뒤쪽 후석 모니터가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는 차량이고요. 후석 모니터에서는 뭐 장거리 이제 이동을 할 때 그 DVD 플레이어 가능하고, 그리고 영상을 미리 다운을 받아가지고 뭐 USB로 영상 플레이어 이런 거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가끔 이제 후석 모니터가 있는 차량이 있고, 그리고 플래그십 중에서도 좀 이제 등급이 낮게 되면은 이 후석 모니터가 없는 차량이 있는데, 확실히 플래그십이기 때문에 후석 모니터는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뒤쪽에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 굉장히 많죠. 지금 양쪽으로 일단 열선이 이렇게 3단씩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리어 커튼 버튼도 이쪽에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쪽에 릴렉스 버튼이 있는데 릴렉스 버튼을 한 번만 터치를 해주시면은 지금 조수석 쪽 시트는 이렇게 쭉 밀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회장석이라고 부르죠. 회장석은 앞으로 쭉 밀려 나옵니다. 그러면서 앉으신 다음에 다리를 앞쪽으로 이제 쭉 뻗게 되는 그런 기능이에요, 이 기능이. 그래갖고 릴렉스 기능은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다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walk-in은 지금 뒤쪽에서도 이렇게 따로 만지실 수가 있고, walk-in은 이쪽 옆쪽으로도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DIS 조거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미디어를 뒤쪽에서도 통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에어컨 독립식으로 따로 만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에쿠스 신형 지금도 워낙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많이 찾으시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 최근에 본 에쿠스 중에서 이 정도의 옵션, 이제 필요한 옵션이 싹 다 들어가면서 거기에다가 엔진 컨디션 이렇게 괜찮고요. 가격도 1800만 원이면은 이 마지막 모델 치고 지금 가격이 괜찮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매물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 에쿠스 신형 중에서는 상위 포지션에 포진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다 라는 평가를 내리면서 바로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자, 에쿠스 신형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 당연히 뭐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답게 위쪽으로 엔진 커버 싹 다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차량이 지금 GDI 엔진 3.8 GDI 엔진 휘발유 연료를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지금 엔진 컨디션 계속 누누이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엔진 컨디션 거의 100%, 120%에 가까운 차량이고, 엔진 컨디션, 엔진 소음 늘려드리면은 플래그십답게 당연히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음이 나고요. 엔진 떨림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엔진룸 닫게 되면은 그리고 시동이 걸려있는지 안 걸려있는지 모를 정도의 엔진 소음이 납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현대 에쿠스 신형 오랜만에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 이 차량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성능과 그리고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는 차량 중에 한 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전면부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실내 옵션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아주 합리적인 옵션이 쭉쭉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이 차량 에쿠스 신형 모델 중에 마지막으로 생산하는 2015년형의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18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